간밤 뉴욕 증시는 메모리얼데이를 기념해서 휴장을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이 합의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했는데요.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미국이 부채한도 협상 합의안을 도출해서 디폴트 우려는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시장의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일단 지난 금요일은 잘 마무리가 됐죠. 인공지능이라는 테마가 여전히 살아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어, 부채 한도도 협상이 잘 될 거다라고 그렇게 예상을 잘 했습니다. 물론 이제 주말 동안 역시 백악관하고 이제 공화당하고 좀 합의를 이루면서 어, 시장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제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고, 어쨌든 국가부도 사태는 막게 됐다. 사실 뭐 짜여져 있는 시나리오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가지 않고 좀 더 일찍 타결이 되는 모습이고, 씨티은행 쪽에서는 이제 그 미국 주식에 대해서 비중 축소로 낮췄다가 다시 중립으로 상향 조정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해서 지금 갑론을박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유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어떤 성장을 더 촉진하게 될 것이다라고 장밋빛 어떤 기대치를 좀 내놓기도 했는데, 반대로 어, 도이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랠리가 과거의 기술주의 어떤 버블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주의해야 된다. 이런 경고를 또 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관련해서 조금 <laughs> 주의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경제지표 좋지 않았습니다. 인플레이션 관련해가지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 점 칠 퍼센트나 올랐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인플레이션은 제대로 잡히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오완다 측에서 이제 나온 얘기가 뭐냐면은 이제 부채 협상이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되니까 결국은 또다시 연준이 이제 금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가 다시 올라와서 시장을 좀 힘들게 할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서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어, 이번 주에 이제 보면은 노동지표들 발표가 쭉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연준의 베이지북도 이제 수요일 날 발표가 되는데, 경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어디까지 이제 연준이 경기를 다운시킬 것인지 그런 것들을 좀 가늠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금요일 날 보면은 이제 비농장 급여가 가장 중요하게 또 관심을 끌고 있는데, 어, 지난번에 한 이십오만 삼천 건에서 십팔만 건으로 많이 줄어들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 있어가지고 노동시장이 더 어려워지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경제가 회복되는 데 좀 걸림돌이 되는 그런 쪽으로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쭉 이어집니다. 이번 주에 지금 소비 관련주들 뭐 노드스톰이라든가 빅토리아 시크릿이라든가 아니면은 달러 제너럴, 뭐 룰루레몬 이런 어, 소비 관련주들이 쭉 실적을 발표하는데, 그 와중에 세일즈포스하고 그 씨쓰리, 인공지능 씨쓰리 회사하고 그리고 브로드컴 이제 반도체 회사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이 회사들에 대해서는 기대치는 좀 괜찮게 형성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은 어, 다른 소비 관련주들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주의해서 봐야 되고, 전체적으로 종목별로 수익 실현 관점에서 조금 접근하면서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지만 어, 지금의 어떤 그 높아져 있는 그런 기대치를 어, 시장에서 이제 버블이 생겼을 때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에 발표될 노동지표들, 연준의 베이지북, 그리고 브로드컴 등 실적 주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다면 지난 금요일 섹터 종목별 흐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장도 그랬었는데 어, 금요일장도 마찬가지로 기술 섹터 그리고 특히나 반도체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술 섹터가 이 점 팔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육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죠. 인공지능을 둘러싼 열풍이 강해서 관련주들이 모두 크게 올랐는데요. 엔비디아가 이 점 오 퍼센트, 인텔이 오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관련주들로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각각 일 점 사 퍼센트, 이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브로드컴도 십일 퍼센트나 급등해서 눈에 띄었는데요. 곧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죠. 이 급상승 요인 잠시 후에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해 볼 예정이고요. 바로 옆에 커뮤니케이션 섹터도 많이 올랐습니다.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흐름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아까 인공지능 관련주로 알파벳이 상승했다는 점 짚어드렸고요. 메타가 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넷플릭스가 오 점 오 퍼센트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그 오른쪽을 보시면 소비주들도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아마존이 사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테슬라가 강했습니다. 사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죠. 포드도 덩달아서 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 두 회사가 새로운 계약을 발표했다고 하는데 이 내용 역시 위원님과 함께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다른 섹터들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드러내기는 했는데요. 에너지주들 그리고 헬스케어주들이 소폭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럼 위원님과 함께 자세한 종목별 이슈들 다뤄보도록 할까요? 인공지능 관련주들 이야기를 많이 어, 준비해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인공지능이 정말 핫하게 <laughs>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들이 어떤 그 희망을 좀 갖게 하는 그런 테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급등하면서 이제 알파벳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팔란티어 같은 회사들도 동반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심지어 이제 인텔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올라가면서 오히려 이제 떨어지는 모습도 보였었거든요. 목요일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어, 금요일 날 이 종목까지도 올라왔는데 왜 그러냐고 봤더니 시장에서 이제 투자자들이 미처 쫓아가지 못한 상황에서 과연 어디에 들어가야지만 수익을 낼까, 그, 어, 미처 따라가지 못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가를 봤더니 이제 인텔이라는 회사가 보였던 거죠. 그러면서 인텔 콜옵션 삼십 달러짜리가 하루 만에 오백오십 퍼센트나 수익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투자자들이 현물에서 미처 따라가지 못할 것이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옵션 쪽으로 바로 치고 들어온 모습도 보였고, 그러면서 현물도 동시에 오 퍼센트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공지능 시장에 한 두 배 정도 더 성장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어, 했습니다. 그러면서 씨이오가 나서가지고 이 분기에도 오 퍼센트 정도 더 성장을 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기존의 일 분기 실적도 예상치보다 좋았는데 이 분기까지도 더 좋게 나올 것이다라고 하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어떤 기대치를 좀 높이는 상황이었고, 어, 사실 마블의 성장성은 사실 좀 정체돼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따져보면 그다지 좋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에 대한 기대감이 투자자들을 좀 흥분시키는 모습입니다. 키뱅크 쪽에서는 목표가를 육십 달러에서 칠십 달러로 상향 조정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씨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계속해서 뭐 좋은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신제품을 또 출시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신제품들이 뭐 엔비디아나 다른 관련된 회사들하고 또 계속 연계가 되다 보니까 주가가 십육 퍼센트까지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공지능 얘기가 나오면은 다들 이제 뭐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보는데 칩이라든가 이런 걸 보는데 하드웨어 쪽에서도 이제 계속 제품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그 소프트웨어를 갖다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토마호크 포라는 제품이 이제 좀 어, 각광을 받고 있다, 이제 이렇게 또 얘기가 됐고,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이제 그 실적 발표가 있는데 거기에서 한 칠 퍼센트대, 십일 퍼센트대 정도 이렇게 매출 순이익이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 매출도 한 칠 퍼센트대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면서 시장에서는 브로드컴의 주가를 십 퍼센트 이상 밀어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테슬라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테슬라의 어, 장기 이제 주봉을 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어, 조정을 많이 받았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가격 조정 마치고 시간 조정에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이 시간 조정을 짧게 할 건지 아니면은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이론대로 적당히 이렇게 더 끌고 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왔는데, 어, 지금 테슬라가 포드하고 같이 협약을 해가지고 테슬라가 깔아놓은 전기 충전소에서 포드 차들이 충전할 수 있게끔 그렇게 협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단순하게 그냥 협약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네트워크 서비스, 이 그 충전소가 깔려있는 이 네트워크가 사실 기타 수익으로 잡혀 있는데 이게 지난 일 분기에 사십사 퍼센트나 증가를 했거든요, 수익이. 그러면은 앞으로 포드까지 가세를 하게 되면은 더 크게 증가할 것이 지금 예상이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미국에서 충전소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하나의 기술 표준이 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테슬라의 기술에 대해서 어떤 스탠다드 기술로 이제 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면서 시장에서 테슬라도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인공지능 관련주들부터 테슬라와 포드까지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돋보였던 하루였습니다. 그렇다면 위원님의 픽은 무엇인지 궁금해지는데요. 뱅크오브아메리카 준비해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뱅크오브아메리카 가져왔는데, 어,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최근에 방송을 통해서 비중 조절하고 축소해야 된다, 대형 기술주들 비중 축소해야 된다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 지난 주말에 이제 제가 쓰는 칼럼에서 이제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도 줄여도 된다, 이제 현금을 좀 확보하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그동안 이제 대형 기술주들이 올라온 거는 사실 어떤 펀더멘탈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가치주 투자를 통해서 올라온 게 아니라 수급이라든가 아니면은 가격의 하락에 따른 어떤 그런 패턴에 의해서 우리가 들어온 거라서, 이건 이제 그 백 년 전에 벤저민 그레이엄이 말했듯이 현명한 투기자로서의 어떤, 어, 그런 투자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시 투자자로서 어떤 기업 수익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렇게 최악으로 가지 않고 다시 살아나고 있고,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부채 한도라는 것도 하나의 산을 넘어갔고, 그럼 이제 연준의 금리 인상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이제 스탑될 수 있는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우리가 어, 어떤 기존의 어, 그 기대감을 가지고 올랐던 그 부분은 수익을 실현을 하고 아직 바닥권에서 가치를 제대로 보이고 있지 못하는 그 종목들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가치주들을 다시 이제 선점해서 먼저 들어가줘야 되지 않나. 십이월 달에 우리가 대형 기술주들 먼저 선점해서 들어가자라고 했듯이 이제는 그럴 시기가 왔다라는 측면에서 어떤 퍼나 이런 것들, 저퍼주라든가 이런 것들 중심으로 해서 이번 주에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차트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보면 이제 주가랑 수익이랑 퍼랑 어떻게 움직이는가라는 어, 그 비교를 하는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주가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서 거의 제자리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죠. 그런데 수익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죠. 지금 현재 퍼가 팔 점 오 배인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지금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면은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전체 매출과 수익 규모는 넘어섰는데 최근에 분기별 실적을 봤을 때도 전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더 성장하고 있는 모습, 수익도 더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은행권 파산 사태에 대해서 아직 그 이 분기 실적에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여파가 조금은 남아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만 금리 인상이 이제 중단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가중이 된다라면은 어떤 은행권의 규제에 대한 문제도 좀 해소가 된다라면은 추가적으로 실적이 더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보시면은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기술주들 상승, 전체적인 시장 상승에 동반하지 못하고 최근에 이제 은행권 파산이라든가 이런 문제들로 인해 가지고 소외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경기가 회복 국면으로 들어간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금융주들이 가장 먼저 선두주자로 나서는 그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십팔 달러대까지 떨어져 있는데 아래쪽 이십육 달러대까지 충분히 한 이, 삼 개월 기간 가지고, 어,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형성돼 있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경기 회복이나 시장의 어떤 기대감은 다음번은 이제 서머랠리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유월 중순부터 나오기 시작할 텐데 그때부터 이제, 어, 본격적인 또 하나의 어떤 흐름이 생길 거기 때문에 너무 서둘러서 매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손절매는 아래쪽에 볼린저 밴드 하한선이 있습니다. 이십사 점 오조 달러 정도의 지금 볼린저 밴드 하한선 형성돼 있는데 이 정도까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 하락이 있을 경우에는 아래쪽에 갭 메우는 이십삼 달러까지 떨어질 경우에는 그때 재매수를 빠르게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한 삼십육 달러까지 잡으시고 이 차적으로는 사십이 달러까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기대하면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좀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현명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보유한 현금을 이제 가치주를 찾아서 서서히 분할 매수를 시작해야 된다. 오늘 위원님의 픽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였는데요. 이십팔 달러 아래에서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해서 목표가는 일 차 삼십육 달러 그리고 이 차 사십이 달러 보면서 대응해보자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